안녕하세요, 가디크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할 건요, 호나우두 7강 강화인데요. 7강 뭐 잘 안되잖아요. 그래서 뭐 크게 기대는 안하고 그냥 7강 쓰고 싶어서 여러 번 도전했는데 안 됐는데 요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호나우두 7강. 자, 이번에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한 5번째 도전하는 거거든요. 자, 가자! 호나우두 6강에서 7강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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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Nice! 20억! 아, 호나우두 7강 됐어요. 와, 씨, 진짜. 내가 진짜 여러 번 도전해서 많이 터졌는데, 와, 드디어 호나우두 7강을 써보는구나. 제가 호나우두 6강은 여러 번 많이 썼는데 7강이 좋은 점이 이게 급여가 18인데 이게 ST가 100이 나오잖아요. 급여가 18로 해서 ST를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제가 7강을 여러 번 도전했는데 드디어 됐습니다. 사실 될지 안 될지 몰랐는데 <laughs> 돼서 너무 좋고요. 아, 이 녀석 진짜 빨리 써봐야겠네요. 이 녀석 스탯을 한번 봐볼까요? 아, 이 녀석 스탯을, 아, 지금 헷갈렸다. 네, 이렇게 눌러서 보면요, 아, 엄청나죠? 지금 적응도는 다 5까지 올라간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강화 버프랑 팀 컬러 버프 해서 지금 5씩 다 받은 상태인데 뭐 엄청납니다. 민벨도 엄청나고, 몸싸움도 105고, 침착성 113. 와, 진짜 엄청나네요. 빨리 써보고 싶네요. 이거 빨리 쓰고 제가 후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세를 보면 지금 거의 뭐 15억에서 20억 왔다 갔다 하네요. 제일 비쌀 때는 20억, 22억 뭐 이렇게 하고요. 네, 가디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